안녕하십니까. CNUH 뉴스입니다. 2021년 12월 31일에 충남대학교병원 종무식이 코로나19 방역수칙을 준수하여 비대면 유튜브 라이브 스트리밍으로 진행되었습니다. 행사는 국민의례 표창장 수여, 송년사, 정년퇴임식, 기념촬영 순으로 진행되었습니다.
직원 여러분, 올 한 해도 정말 수고 많으셨습니다. 이제 코로나가 2회째 계속 되면서 상당히 이제 어려운 그런 상황도 많이 겪었고 병원 전체가 힘들었는데 직원 여러분들 모두 한 분 한 분이 정말 성심성의껏 열심히 해주셨기 때문에 올 한 해도 잘 마무리가 되는 것 같습니다. 다시 한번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드립니다.
충남대학교병원은 2022년에도 사람 중심 의료와 생명존중 이념으로 최고의 진료, 교육, 연구, 공공보건의료를 통하여 국민의 건강과 행복을 실현하기 위해 최선의 노력을 하겠습니다. 지금까지 CNUH 뉴스입니다.